일 암페어 사 코팅기 티엘에이치 이백사십오. 탈착형 가이드 있음, 용지 걸림 제거 버튼 기능, 육 가지 A4 코팅, 코팅 두께 팔십 백이십오 밀리미터 아이씨까지 가능, 코팅 속도 일 분에 삼백십사 밀리미터 코팅. 이. A3 코팅기 티엘에이치 삼십 엠. 탈착형 가이드 있음, 용지 걸림 제거 버튼 기능, 육 가지 A3 코팅, 코팅 두께 팔십 백이십오 밀리미터 아이씨까지 가능, 코팅 속도 일 분에 삼백십사 밀리미터 코팅. 삼 퀄맥스 A3 코팅기 엘엠 사천삼백육십일 기능, 무기포 사 롤러, 기포 없이 선명한 코팅이 가능합니다. 최대 A3 사이즈, 크기까지 코팅이 가능합니다. 동급 최대 칠백 밀리미터 분 속도, 빠른 코팅 속도를 제공합니다. 오 단계 미세 온도 조절, 적절한 온도로 코팅할 수 있습니다. 열 코팅 및 무열 코팅 가능, 열 코팅과 무열 코팅 모두 지원합니다. 역회전 기능, 용지가 걸렸을 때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강력해진 steel body, 내구성과 내열성이 우수하며 장기간 사용해도 변색이 없습니다. 열기 배출 구조, 별도의 팬이 필요 없이 코팅기 내부에 열을 효과적으로 관리하여 냉각 효율이 뛰어납니다.